네, 5월 6일 17번째 산행을 시작합니다. 지금 구름다리고요. 산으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지금 어제 놓았던 음식들을 동물들이 다 먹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거산까지 한번 정상까지 올라가 보는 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음식은 놓지 않고 성거산 정상에 음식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거산 지금 성거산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성거산 정상까지. 5월 6일 17번째 산행에서 태조산을 등정하다가 오늘은 좀 시간이 있어서 성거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좀 저 위로 올라가서 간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이랑 김밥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짠! 자, 성거산 정상에서 지금 이제 김밥이랑 라면이랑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왜 맛있냐면, 풍경 보이시죠? 산 정상에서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도 정상에서 먹는 음식이 가장 맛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도 반만 먹고 성거산 정상에 음식을 놓고 가겠습니다. 태조산 정상에서는 라면이랑 김밥이랑 딸기 잘 먹었는데 동물들이 성거산 정상에서는 잘 먹을지 모르겠지만 성거산 정상에 놓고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이 벌써 17번째 산행이네요. 풍경 끝내줍니다. 그리고 산에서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습니다. 데코레이션을 하려고 가져왔는데 제대로 세팅 못하고 지금 막 해보네요. 산 정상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죽이죠? 자, 음식을 내려놓고 가겠습니다. 동물들이 먹을 수 있게 떨어뜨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5월 6일 17번째 태조산 산행. 아, 맞아. 오늘은 성거산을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산행도 잘 마치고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안녕!